저유가 시대, 정유사는 무조건 힘들까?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원유 가격이 빠르게 내려가고 정제된 석유 제품 가격이 비교적 천천히 떨어질 경우 그 사이에 정제 마진이 좋아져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유럽 일부 정유사들은 저유가 시기에 석유화학 제품 수익성이 개선됐다는 사례도 있었죠. 더 나아가 저유가는 정유산업 구조 자체를 빠르게 변화시키는 변화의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. 석유 수요 감소와 맞물려 정유사들은 석유 제품 생산량을 조절하는 대신 석유화학 원료인 나프타 생산 비중을 늘리는 등 사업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있죠. 또 정유사들은 단순한 석유 기업을 넘어 탄소 감축 노력과 신사업 발굴에 더욱 속도를 내며 생존 전략을 모색하고 있는데요. 즉 저유가 시대는 단순히 기름값이 싸다는 의미를 넘어서 정유산업의 체질 변화와 세계 경제 구조에 영향을 주는 복합적 현상이라는 점을 주목해야 하죠. 이번 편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I am your Energy GS칼텍스였습니다.